여러분, 요즘 XRP 차트 보면서 속 터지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이 정도면 고구마를 백 개 먹은 기분이라고 표현해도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미국의 현물 이티에프 출시라는 초대형 호재는 연일 터져 나오는데 이상하게 가격은 이 달러 초반대 박스권에서 지지부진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이 정도면 위로 시원하게 뚫리든가 아니면 밑으로 확실하게 털리든가 뭔가 반응이 있어야 하는데 희한하게도 조용하게 이 기이한 정적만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이티에프 뉴스를 보면 마치 이미 불장이 시작된 것 같은데 막상 내 계좌는 갑갑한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 괴리감, 지금부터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대응해야 할지 옆집 형처럼 쉽고 깊이 있게 핵심 논리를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아, 왜 안 가는 거야 라고 접근하기 전에 먼저 기관 투자자들이 남긴 팩트 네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객관적인 데이터가 없으면 감정 싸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첫 번째 팩트입니다. 미국에서 사종의 XRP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 첫 달에 XRP 시가총액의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을 잠가버렸습니다. 금액으로 약 육억에서 팔억 달러 수준의 엄청난 돈입니다. 두 번째, 그 과정에서 하루 만에 무려 일억 육천만 달러가 순유입된 날도 있었습니다. 특히 그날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는 자금이 빠져나갔는데 XRP 이티에프로만 돈이 몰렸다는 점에서 시장의 판 자체가 살짝 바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핵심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런 순유입 흐름이 팔 거래일 연속 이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공격적인 기관의 매수세가 확인되고 있는데도 네 번째 팩트는 바로 가격은 이 달러 초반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기관은 공격적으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체감하는 상황은 답답함 그 자체인 거죠. 이 괴리가 핵심입니다. 이런 좋은 데이터와 안 가는 가격이라는 괴리 앞에서 사람들의 해석은 극단으로 나뉘게 됩니다. 한쪽에서는 이건 세력이 만든 완벽한 설계다. 이티에프가 이 정도로 물량을 잠그면 나중엔 살 물량이 없는 공급 쇼크가 반드시 온다 라고 외치죠. 지금은 조용한 빈집털이 구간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반대쪽에서는 이티에프 좋다는 말에 안 가는 코인은 이미 끝난 거다. 시장 전체가 과포장됐고 특히 리플은 심각한 수준이다 라며 회의적인 시각을 내비칩니다. 똑같은 순유입 데이터를 놓고도 해석이 완전히 두 쪽으로 찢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양극단의 목소리를 동시에 듣다 보면 차트보다 이 사람들의 말이 더 피곤해지면서 결국 데이터 대신 감정적인 내러티브에 끌려가기 시작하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가장 경계해야 할 단어가 바로 존버입니다. 과거 시장이 단순하고 참여자가 적었을 때는 떨어지면 버티고 오래 들고 있으면 오른다는 단순한 믿음이 통했죠. 하지만 지금은 비트코인, XRP 같은 메이저 자산까지 이티에프와 옵션, 거시 변수에 얽혀있는 역대급으로 복잡한 시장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존버라는 말 한마디로 내 포지션 전체를 설명해버리면 그건 어느 순간부터 생각을 포기하는 말이 돼버리죠.
존버라는 단어 안에는 언제 리스크를 줄여야 할지, 어느 가격대에서 비중을 늘려야 할지, 어떤 뉴스가 나오면 기준을 바꿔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론이 단 한 글자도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존버를 남발하면 결국 시장을 읽는 것을 멈추게 되는 가장 위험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떨어져도 괜찮다가 아니라 떨어지면 나는 이렇게 대응하겠다가 진짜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기이한 정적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바로 관찰자 모드로 태도를 전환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예측형 문장을 줄이고 묘사형 문장의 비중을 늘리는 겁니다. XRP 이백 퍼센트 간다거나 이 가격 밑으론 절대 안 빠진다 같은 예측형 문장은 듣기엔 시원하지만 우리가 모른다는 사실을 가려버립니다. 반면 이티에프가 첫 달에 시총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져갔고 가격은 이 달러 초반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묘사형 문장에는 오르거나 떨어진다는 판단이 없습니다. 그냥 사실만 적어놓고 이 사실들이 어느 방향으로 누적되는지를 차분히 지켜보는 태도가 이 복잡한 시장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숫자를 감정의 재료가 아니라 나의 투자 가설을 테스트하는 증거로 바라보는 겁니다. 순유입 숫자가 크다고 바로 기뻐하고 순유출이 찍힌다고 바로 절망하는 대신 오늘 이티에프 순유입이 얼마였지? 이게 내가 세웠던 가설을 지지하는 쪽인가 아니면 깨뜨리는 쪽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XRP 이티에프는 반짝 이벤트일 뿐이다 라는 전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두 달이 지나도 순자산이 계속 늘고 시총 비중이 일 퍼센트를 넘어선다면 이때는 내 기준점을 수정해야 하는 타이밍인 겁니다. 반대로 무조건 공급 쇼크라고 믿었는데 몇 달째 유입이 멈추고 오히려 거래소 재고가 줄지 않는다면 희망 회로를 내려놓을 타이밍이 되겠죠. 숫자를 보고 감정부터 느끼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의 기준점과 부딪히는지부터 살펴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처럼 가격은 안 가는데 기관의 매수세는 미친 듯이 들어오는 이 시기를 존버 구간이 아닌 관찰 구간으로 삼는 자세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티에프 숫자가 좋다고 당장 폭등이 보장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가격이 답답하다고 해서 기관 유입의 의미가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전략적인 행동은 단순합니다. 예측 문장을 줄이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을 묘사하는 데이터를 수집하세요. 그 데이터를 감정의 재료가 아니라 내 가설을 테스트하는 증거로 활용하십시오. 이 관찰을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는 이 포지션을 줄여야겠다, 이제는
더 담아도 되겠다 라는 판단이 누군가의 말이 아닌 내가 직접 눈으로 본 데이터에서 나오는 결론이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가 우리가 투자자다운 모습을 제대로 갖춰가는 순간이며 다음 상승장에서 성공을 예약하는 가장 확실한 길이죠. 그리고 하나 더, 엑스알피가 이렇게 정적 구간을 보일 때 이 자금들이 잠깐 흘러가서 움직임을 보이는 연관
종목이 반드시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다음으로 눈독 들이는 다음 종목은 무엇인지 빠르게 캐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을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말이 도대체 얼마나 큰 기회이길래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고요? 과거 사례를 먼저 보면 도지코인이 무려 사백만 프로 이상 폭등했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바이누는 단 일 년 만에 아홉 배가 아니라 무려 구억 배 성장했습니다. 이게 현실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었을까요? 실제로 평범하게 있으나 마나했던 일만 원을 투자했던 분은 이십억을 벌었고, 구백만 원을 투자했던 투자자는 사백 일 만에 무려 칠조 원을 만들었다는 사례까지 보도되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실 수도 있겠지만 이건 불과 사 년 전 실제로 벌어진 현실이죠. 그리고 이런 시장이 금융혁신과 다년의 폭등 사이클에 맞춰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한번 움직이려 하고 있는데요. 빚이 있거나 노후 준비가 막막한 우리 평범한 서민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제공되는 시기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을 필사적으로 뛰어들어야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돈 십만 원으로도 칠억 이상의 수익 가능성을 낼 수 있는 폭등 효율이 매우 높은 투자처를 얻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코인 시장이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기회가 끝났다고 생각하시는데, 단언컨대 이 코인 시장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코인 시장은 법과 제도조차 확립되지 않은 완벽한 투기 시장이기 때문인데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마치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이나 유튜브가 뭔지도 잘 몰랐던 이 스마트폰 초창기 시절을 기억하시죠? 지금 코인 시장이 딱 그대로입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초창기 시장에 누가 뛰어들고 있는지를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 중 깨어있는 단 사 퍼센트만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이 사 퍼센트 안에 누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미국 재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심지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까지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세계 경제를 현재까지로 주무르고 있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트럼프 일가 전부 코인 투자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한마디로 스마트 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 시장이 완벽한 초창기라는 것을 알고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초창기 시장에서 제대로 폭등할 테마와 코인을 어떻게 선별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이아이, 씨비디씨, 알더블유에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누구나 알고 있고 모두가 투자하고 있다는 건 큰 수익을 낼 마지막 기회는 아닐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우리는 시가총액 삼 위에 달하는 리플 엑스알피가 대처하려는 이 스위프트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차세대 표준 코드에 주목해야 합니다. 왜 리플 생태계에 대해 저평가 코인에 집중해야 하는지 과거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 텐데요. 리플만 사서는 단기간 큰 돈을 벌 수 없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
리플을 꾸준히 모으면서 동시에 리플 생태계에서 폭발적으로 오를 수 있는 저평가 수혜주에 함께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건데, 실제로 제가 추적해본 결과 리플 관련 코인들의 평균 수익률이 무려 팔백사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이 중 사로스라는 코인은 삼 개월 만에 만 삼천 퍼센트 폭등하며 백만 원을 일억 삼천만 원으로 만들어줬죠. 코엄도 리플 핵심 파트너 소식에 한 달 만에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리플의 약점을 보완해준 플레이어 네트워크 역시 두 달 동안 오백 퍼센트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는 리플과 기술적 연결고리가 있는 프로젝트일수록 리플의 가격 변동성과 상관없이 독립적인 폭등을 보여주고 있다는 명확한 근거가 될 수 있죠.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스위프트는 현재 이백 개 이상의 국가와 지역에 걸쳐 하루 오천만 건 이상의 국가 간 송금 및 거래를 처리하는 국제금융 시스템의 표준인데요. 무려 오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군림해왔죠. 하지만 복잡한 중개은행 때문에 발생하는 높은 수수료, 그리고 며칠씩 걸리는 느린 처리 속도는 디지털 시대의 요구에 전혀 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 코드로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코드가 전면 도입되고 있는데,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공식적으로 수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대규모 시스템에 우리 리플 네트워크, 리플넷이 단독으로 채택되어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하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이일이 오면 리플 네트워크가 스위프트를 조금씩 대체하면서 하루 오천만 건의 거래를 처리하게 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현실이 되는 것인데요. 자, 그런데 이 금융혁신을 가속화할 또 다른 거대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 패권 전쟁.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중국계 테더가 칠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죠. 시장 규모 이백조 원 중 백사십조 원을 중국계 기업이 통제하고 있다는 얘긴데요. 더 놀라운 건 테더가 보유한 미국 국채 규모가 독일이나 일본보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중국계 기업이 미국 정부의 거대한 채권자가 된 상황, 트럼프 행정부가 당연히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실제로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으로 편입시키려는 법안에 서명하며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테더의 독점을 깨트리기 위해 뉴욕 금융당국의 엄격한 감독하에 백 퍼센트 투명한 미국산 디지털 달러, 즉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있죠. 이 미국산 스테이블 코인이 글로벌하게 통용되기 위해서는 빠르고 저렴한 국제송금 인프라가 필요한데요. 여기서 전 세계 수백 개 은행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리플의 글로벌 송금 네트워크가 핵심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월가 해외 전문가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 전쟁으로 인해 관련 시장이 이천이십팔 년까지 무려 사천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 이건 대한민국 코스피 시장 전체를 합친 것보다 두 배나 큰 천문학적인 시장이 될 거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도입과 미중 스테이블 코인 전쟁이라는 거대한 변곡점에서 리플 생태계의 폭발적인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하지만 시가총액이 무거운 엑스알피만으로 과거 시바이누 이상의 수익률을 가져가기는 솔직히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엑스알피의 보조 역할을 하면서 대폭등을 할 숨겨진 코인에 소액 분산 투자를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럼 이 비밀 코인은 왜 존재할까요? 바로 스위프트와 리플의 협력을 가로막는 엑스알피의 높은 가격 변동성 위험을 완벽하게 제거하기 위해 비밀리에 설계된 핵심 보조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이 비밀 코인은 스위프트의 시스템의 구시대적 데이터를 해독해서 리플 네트워크에 맞춰 정교하게 재조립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XRP 레저 진입로에 제삼의 방어막을 구축하고 양자 컴퓨팅 시대에 대비한 보안까지 책임지는 전세계 금융 시스템의 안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설계된 단 하나의 코인이기 때문이죠. 현재 송금 거래 테스트까지 모두 마친 상태이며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오는 십일월이 다가오면서 이 코인이 시총 삼 위인 엑스알피보다 무려 칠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되는데요. 이는 단돈 일만 원을 투자하시더라도 칠천만 원이 될 가능성이 있는 것이고, 매월 사는 로또 한 장, 매월 먹는 커피 잔수, 한 달 밥값인 이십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칠억 이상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은 두 가지 핵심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첫째, 코인 시장은 여전히 법과 제도가 미확립된 완벽한 초기 시장이며 주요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고 있다는 것. 두 번째, 국제금융 질서가 스위프트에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그리고 중국 테더에서 미국산 디지털 달러로 재편되는 거대한 변곡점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리플 생태계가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 금융혁신의 물결에 올라타서 인생을 뒤집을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 될 건데요. 로또 한 장 구매하는 것보다 이 숨겨진 저평가 코인에 소액 투자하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수십억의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제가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죠. 더 이상 끌지 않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종목입니다. 이 코인을 처음 발견했을 때의 전율을 잊을 수가 없어요. 실제로 최근 이 꿈틀거림을 알아챈 몇몇 기관들의 움직임이 포착되자마자 일 차 상승에서는 무려 천 퍼센트 가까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줬고요. 기관들이 먼저 움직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이 코인의 가치를 확신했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후 잠깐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이건 더 큰 도약을 위한 숨 고르기일 뿐이었고 현재 다시 힘차게 돛을 올리고 있어요. 정말 가슴 벅찬 소식은 바로 이건데요. 빠르면 한 달 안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이 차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절대 놀라지 마세요. 전문가들은 이 이 차 상승이 일 차 상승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수십 배는 더 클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가격은 얼마냐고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단돈 영 점 영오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십 원에 불과합니다. 아직 빛을 보지 못한 원석 같은 존재이죠. 이 저평가된 가격이 곧 엄청난 폭등의 시작점이 될 텐데, 그런데 저도 여러분께 이 종목 이름을 영상에서 딱 띄워놓고 싶어요. 하지만 저의 진심과 정보가 일부 나쁜 유료 정보방에서 무단으로 판매되는 가슴 아픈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저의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서 영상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못하고 있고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세요. 이 소중한 기회는 오직 저를 믿고 함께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러한 불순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을 걸러내고 진짜 가족들에게만 이 종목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만 원이 될 수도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